여러분은 지난 일월 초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이제 가전, 자동차, 조선, 심지어 농기계 회사들도 서비스 회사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경험을 파는 회사로 변신하고 있는 것이죠. 제품이 아니라 경험을 파는 회사가 살아남는 시대. 여러분은 어떻게 고객 경험을 설계하고 계시나요? 국내 최고의 고객 경험 설계 전문가 차경진 한양대 교수의 데이터 기반 고객 경험 설계 강좌, 고객 sensing, 고객 맥락 매핑, 경험 shaping의 디씨엑스 framework를 통해 경험 설계의 실질적인 방법론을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 부산 갈 일 있을 때 꼭 해봐야 되겠네요.
음.
이십칠만 원 괜찮은데.
저희 깨알 정보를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배송을 그날 다섯 시까지 완료를 하면 그날 입금을 해드려요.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아, 아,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아유, 그럼요. 네.
배달하시느라고 많이 추웠겠어요.
아, 진짜 제가 배달을 했어요, 이번에.
음, 음. 대표님도 직접 뛰니까 실제로는 현장의 상황을 너무 잘 아시겠네요. 그죠? 디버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디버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라스트 마일에 배송을 하는 회사거든요.
되게 어렵다. 라스트 마일이 뭐예요?
어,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면 정말 고객의 마지막 전달되는 과정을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는데요. 배송의 영역에 있어서.
음, 음.
음, 음,
배송이라고 하면 보통은 우리가 물건을 보내는 사람한테 받아와서 그 다음에 집하장이라고 하죠.
네, 음, 네, 음,
집하에서 분류하고 다시 이제 권역별로 나눠서 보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택배기사로 치면 집에 배달하는 이것, 그걸 라스트 마일이라고 한다는 거죠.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라-
그럼 보통 이제 주로 하는 고객층이 어떤 고객이 있나요?
주로 저희는 기업 고객을 상대로 하거든요. 이 라스트 마일 배송이 가장 많이 쓰는 게 기업이에요.
음,
저희가 계산했을 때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기업이 제일 많이 쓰고 기업 퀵 서비스라고 하죠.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빠른 전달이 기업의 경쟁력이기도 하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그 외에 저희가 디포스트라고 해서 주요 건물들의 mailroom을 디지털로 관리하는 영역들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음, 사업이 크게 두 가지군요. 큰 건물에 큰 회사의 mailroom을 관리하고 서비스를 우리가 총괄 대행하는 서비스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퀵 서비스 같은 기업형 라스트 마일 서비스를 한다.
음, 아, 네. 그런데 이 배송을 하는 사람들이 다 일반인들이다라는 것이 좀 특이한 영역이죠.
음, 기존 사업자는 퀵 서비스라고 하면 그냥 오토바이 전화 받아서 하는 건데, 우리는 퀵 기사님들을 쓰지 않고 일반인들이 그 배송을 하게 한다.
네. 음, 네. 네.
음, 좀 특이하네요.
어, 일반 퀵 같은 경우에는 직영기사다라고 해서 고정기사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런 형식이 아니라 일반인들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게끔 해서 그런 기사풀을 더 많이 확보를 했죠.
음. 그러면 뭐 기존에 이렇게 퀵 서비스를 하고 있는 오토바이 기사님 포함해서 일반인도 난, 난 시간도 있고 거기 갈 수 있어 라는 사람이 누구나 디버에, 디버에 지원해서 배송 기사라고 하나요?
음, 음. 네. 네.
뭐라고 하시나요?
네. 배송 파트너라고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아, 배송 파트너가 될 수 있구나.
네. 사실 디캠프에도 몇 분 배송 파트너로 가입하신 분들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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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떻게 하나요? 배송 파트너가 아, 나 배송 파트너가 될, 될 거야 라고 등록을 하면 그 다음에
네. 앱에서 등록을 하면요, 저희가 몇 가지 심사를 거쳐서 보통 이십사 시간 내에 승인을 해주죠. 그러면 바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뭐 승인이 되겠군요.
어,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언제 배송을 하죠?
배송을 하고 싶거나 이제 시간 여유가 있을 때 앱을 켜보면 내 위치로부터 이제 목적지까지의 주문 오더들이 많이 보이게 되거든요. 그 중에 하고 싶은 오더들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아, 이게 쭉 리스트가 나오면 그 중에 픽하는 거구나.
네. 아, 네.
아, 이게 내 위치를 기본으로 하나요?
어, 위치에서 가까운 순으로 이 오더들이 리스트가 보입니다.
아, 아, 아. 그러면 내가 멀리 있는 오더도 만약 저기 갈 일이 있으면 거기 걸 픽해서 다른 데로 이동할 수도 있겠네요.
음. 어, 네, 그렇게 해도 되고 시간대별로 구분이 돼 있어서 내가 특정 시간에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갈 거다라고 생각하면 그 시간에 픽업을 원하는 오더들을 고를 수도 있죠.
음, 음, 음. 음, 그럼 내가 여유 시간에 배송 파트너로서 아, 나 지금 좀 여유가 있어.
네. 음.
그러면 켜는 순간 이렇게 리스트가 뜨고 그 중에 하나를 픽하면 되는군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배송 요금도 나오고 한 번 하면 얼마나 주시나요, 저한테?
거리에 따라 요금 구조가 다 달라서 가장 저렴한 거는 칠천 원부터 요금이 시작되고요. 어떤 거는 이제 부산 가는 오더들도 가끔 뜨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 경우에는 뭐 한 이십칠만 원짜리 오더가 나오기도 합니다.
아, 진짜요? 어, 그럼 제가 부산 갈 일 있으면
근데 우연히 그렇게 딱 맞으면은 이제 좋죠. 네.
아, 그래요?
네.
오, 부산 갈 일 있을 때 꼭 해봐야 되겠네요.
음.
이십칠만 원 괜찮은데.
네.
많이 무겁거나 이런지도 않나요?
무게에 따라서 개인이 도보나 대중교통으로 할 수 있는 뭐 서류나 작은 박스들 오더들도 많이 있고요.
음,
그 외에 무거운 것들은 차량으로 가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럼 내가 멀리 차로 갈 일이 있는 사람이면 그런 걸 또 픽하면 되겠네요.
음, 음. 어, 네, 맞아요.
그러면 배송 파트너로 하면서 내 여유 시간에 하는 거니까 실제로 어떤가요?
음, 음.
그럼 배송 파트너가 여유 시간에 할애해서 하는 분들이 많은가요? 아니면 전업으로 그 일을 하는 분들이 많은가요?
반반인 것 같아요.
아, 반반이나 되나요?
네.
보통 우버 같은 경우도 아예 거의 전업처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우리는 그래도 반반이나 되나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일반인이 그냥 퇴근 시간에 난 픽하고 또는 뭐 낮에 쉬는 시간이 있을 때 픽해서
네. 하루에 한두 건만 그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요. 아예 고정으로 저희 오더들을 오전부터 밤 늦게까지 계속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것도 잘 픽하면 굉장히 픽하는 것도 기술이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내가 동선을 잘 짜는가에 따라서 똑같은 사람이라도 어떤 사람은 시간당 한 삼만 원을 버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만 원 전후밖에 못 버는 사람들이 있죠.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의 기술적 <laughs> 노하우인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제가 을지로에서 선릉까지 가고 선릉에서 다시 여의도로 간다.
음, 음, 네.
이걸 잘만 스케줄링 하면 쉬지 않고 이렇게 계속 픽 픽해서 할 수 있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네.
아, 저도 열심히 하면 시간에 한 이만 원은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괜찮은데요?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대리기사보다 훨씬 짬짬이 하기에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음. 음, 대리기사 같은 경우는 특정 시간에만 몰려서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이제 고객하고 대면해서 같은 차를 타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 디버 같은 경우에는 자기 차를 이용을 해서 하든지 아니면 자기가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면서 물건만 가지고 가면 되니까 그런 면에서 어, 더 선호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음, 음. 진작에 알려주셨으면 저도 열심히 좀 해볼 건데.
<laughs> 네.
대표님은 그러면 크리스마스 이브에 열다섯 건 하셨다고 하셨나요?
네.
해외 배달 하셨다고요, 그때는?
어, 주로 회배송도 했었고요. 그때 한 고객은 이제 성게알 하는 박스당 뭐 백만 원이 넘는 이제 그런 조심해서 배송, 배송을 해달라라고 한 물건들도 있었고요.
어, 음.
식당으로 가는.
그럼 좀 비싸겠네요.
배송비는 비싸지는 않고요. 배송비는 비슷하게 다 책정이 돼 있고요. 물건 단가가 좀 비싼 것도 있고 저렴한 것도 있죠.
음, 그건 뭐 보험으로 처리하나요?
파트너가 혹시 잘못하다가 손상을 입거나 하면 파트너한테는 최소의 부담금만 저희가 부담을 하게끔 하고 있고요.
음, 음.
나머지는 저희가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배송 파트너들한테 이렇게 모집하실 때 어떤 식으로 어필하시나요? 지금 한번 어필해 보시면 많은 분들이 지원하실 것 같은데.
누구나 그냥 뭐 요즘 같은 때 친구를 만나거나 주말 모임, 가족 모임 할 때 모든 이동에 있어서 디버를 가입해 놓고 한번 보시면 동선이 맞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 하면 조금이나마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같은 때에 기존에 내가 하던 일을 잠깐 쉬고 있을 때 그런 때도 도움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럴 때 제일 힘든 게 그냥 집에 처박혀 있거나 움직이지 않고 있을 때 그때 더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조금이라도 활동을 하면 어, 디버 같은 일, 이런 일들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면 이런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게다가 수익도 얻을 수 있으니까.
배송 파트너가 뭐 일로 보면 그렇게 거칠거나 힘들진 않겠네요.
어, 네, 그렇습니다. 네.
대부분 기업 고객이고, 그래서 뭐 접점에서 뭐 불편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일은 별로 없을 거고.
음. 어, 네. 기업 고객들도 있고요. 소상공 고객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크, 그다음에 꽃다발 같은 경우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뭐 휴대폰 같은 작은 물건들도 있습니다. 휴대폰 같은 경우는 여러 개를 같이 이렇게 배송을 해서 경유지를 같이 갈 수도 있는 경우들도 있고요.
음, 음. 대표님 이제 창업 과정을 한번 듣고 싶은데요.
네.
그 창업은 언제 하신 거죠?
제가 이천십구, 네.
십구 년? 얼마 안 됐네요.
네네. 얼마 전에 이제 만 삼 년 됐더라고요.
어, 저는 한 십 년쯤 된 건 줄 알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뭐 어떤 히스토리가 있으신가요?
제가 유플러스에서 원래 유플러스 전에 이제 데이콤이었거든요.
아, 데이콤이 첫 직장이셨어요?
아, 네.
데이콤이 이름 바뀐 지가 오랜데 데이콤으로 입사하셨으면 꽤 연세가 되시네요.
뭐 연세까지는 아니고요.
음, 음,
이제 조금 고인물이긴 했죠, 저도.
음, 아, 저는 뭐 굉장히 어리게 봤는데, 어, 데이콤을 다니셨으면 대략 구십 년대 학번 정도가 그 정도인데, 어, 저는 한 공공학번쯤으로 봤는데, 어, 생각보다 많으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구공학번입니다. 아, 네.
데이콤이 통신사니까 <clears throat> 주로 아이티 가이셨나요?
그때 이제 네트워크 쪽에 있었고요. 무선을 전공을 했었습니다.
오, 게다가 무선, 아, 제일 잘 나가는, 그럼 뭐 전자공학 이런 거 하셨나요?
아, 아, 네. 아, 네, 정보통신 쪽을 전공을 했었고요.
아,
데이콤 때도 사내벤처 제도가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인터파크가 거기서 탄생을 한 히스토리, 네, 맞습니다.
어, 저도 몸담았던, 음, 그쵸. 그런 회사들이 많이 나왔죠. 이게 사내 벤처로 시작하신 건가요?
네.
직장생활 이십삼 년 하다가 나이 오십이 다 돼서 주변에서 많이 말리셨겠는데?
말리지는 않고 응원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특히 데이콤 출신 동기들, 이런 친구들이 많이 응원해주기도 하고 또 투자, 투자를 하기도 하고.
너 나가서 고생 좀 해봐라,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아, 주변 친구들은 되게 응원했고, 가족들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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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들도 응원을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저희 가족들이 벤처 정신이 탁월하지 않았나? <laughs> 사실 제가 그 회사 다니면서 셋째를 가졌을 때가 이제 늦둥이였거든요.
한 마흔쯤에 애를, 셋째를 가지셨구나.
음, 네. 첫째, 둘째가 어, 초등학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 크고 육아로부터 독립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셋째가 벌컥 생긴 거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육아휴직을 했고, 그래서 그 육아휴직 동안에 야간대학원을 다니기도 했고,
육아휴직하라고 <laughs> 원래 공학을 전공하셨는데 뭐를 공부하신 거예요?
네. 해외까지는 나갈 수는 없었으니까 국내 엠비에이가 가능한 학교에서 공부를, 그 당시 바람이 <laughs> 엠비에이가 많이 불기도 했고, 그리고 뭔가 이제 사업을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이 그 당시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엠비에이는 무슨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거 엠비에이를 하면서 투자론이라는 강의였는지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을 하고 사업계획서 발표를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발표를 하고 바로 사업을 실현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학교 다니는 과정에서 그게 무슨 사업인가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직장 다니면서도 한 사, 오 년을 계속했고요. 그때는 한류 컨텐츠 저작권 관련해서 우표 사업을 좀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우정사업본부와 그 삼자 계약을 해서 이제, 네, 그래서 뭐 소녀시대 우표, 뭐 싸이 우표, 뭐, 어, 회사에 다니고는 있지만 별도의 법인으로 그렇게 했죠.
음. 아, 그게 첫 번째 사업이군요. 근데 그 신분은요? 회사에 다니면서, 음, 개인적으로 투잡으로,
지금, 네, 지금 제가 회사 그만뒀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지만 당시에는 직원들이나 누구한테도 오픈하기 좀 어려운 상황에 언더그라운드 상태에서 비즈니스를 했었고, 첫 해에 매출이 한 팔억 정도 나오면서 어, 괜찮은 비즈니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계속 동일한 구매 패턴이 있는 게 아니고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야 또 고객이 구입을 하니까 그런 면에서 좀 어려웠고 또 재정이 계속 투입이 되다 보니까 여러 어려움을 직면하게 됐었죠.
음, 창업 초기는 굉장히 쉽게 갔는데,
어, 네. 그런데 제가 직접 하지는 못하고 전면에 나서지 못한 상태에서 투자를 유치를 할 수 있는 상태도 아니고 뭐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재원 가지고 그 비즈니스를 계속 끌어가다 보니 집도 말아먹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지금 와서는 뭐 수업료다.
아, 그러면 이제 학교를 졸업하시고 엠비에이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회사에서 투잡으로 아이피 관련해서 사업을 하시고 뭐 그래도 한 연매출 십억 가까이 나는 상태였는데 망하고 사대벤처를 지원했는데 덜컥 돼버렸네, 그죠?
음, 네.
삼십 개 중에 네 개.
어, 사내벤처 할 때 사실 누구나 잘하는 걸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 아이피 관련 사업을 다시 한번 올려보고 싶었는데, 아, 그거를 했다가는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당시 뭐 여러 가지 뭐 자료들도 찾아보고 공유경제 관련된 뭐 비즈니스 모델도 많이 보고 우버에 대한 사례들도 많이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경험에서 나온 사업 아이템을 찾은 게 아니라 거꾸로 사업 아이템을 위해서 그냥 스캐닝을 하신 거구나, 그죠?
아, 네. 네.
여러 산업군 중에 기회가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음, 네.
top-down으로, 그죠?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 어떤 아이템을 얘기해야 선정이 될 확률이 높을까.
음, 음.
뭐 지금과 같은 시대라고 하면 아마 제가 저작권 관련하는 거하고 엔에프티를 연계를 해서 이렇게 했으면 어, 잘 됐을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이제 엔에프티가 나오기 전이었으니까 이제 저작권 관련, 음,
음. 어쨌든 그때 트렌드를 잘 파악해 보시고, 어, 심사위원들의 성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신 거네요.
네.
아이알 잘 하시겠어요.
어, 그런,
지금 하시는 사업의 이제 영역이 딜리버리 영역이잖아요.
아, 네.
그 산업에 대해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고객들은 점점 더 이제 빠르게 물건들을 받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퀵 서비스 같은 그런 영역도 하고 있지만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의 영역 중에 또 많은 부분들이 당일 배송 영역도 저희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전에 주문이 마감이 되면 오후에 특정 시간까지 당일 배송 형태로 가는 비즈니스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택배와 퀵의 영역이 점점 점점 무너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아, 배송도 영역 파괴가 시작됐군요.
어, 네.
오래전에 벌써.
네. 그런데 이제 저희는 그 중에서 좀 프리미엄 영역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어서 그나마 좀 수익성을 보장을 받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요즘 조금 이제 어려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당일 배송 영역이나 뭐 새벽 배송 영역에 있어서 이제 좀 확장을 하다가 후속 투자에 대한 어려움들 때문에 이제 대표 주자가 이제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제 시장 전체에 대해서 바라보는 측면은 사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디버도 역시 저 비즈니스 돈 버는 비즈니스 맞아?
음. 음.
이렇게까지 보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저희는 확실히 돈 버는 비즈니스고 그렇게 증명을 해가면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배송 서비스 시장 자체는 계속 성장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계속 성장을 하고 있죠. 그래,
성장률도 높고, 그리고 서비스도 굉장히 다변화되고 있고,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프리미엄 서비스부터 또는 배송 시간이 단축되는 것, 또는 뭐 예측 배송이나 지정 배송이나 서비스 형태도 고도화되고 있고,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는 그냥 뭐 얘기를 할 때 quick commerce 뭐 이런 얘기들보다는 내부적으로는 우리는 fit commerce다. 왜 핏이냐? 고객에 맞추는 그런 프리미엄 배송 시장을 우리가 좀 주도하자. 그래서 우리의 기술은 뭐 핏 테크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말씀하신 대로 시장에서 큰 회사가 이제 추가적인 투자를 못 받고 어려운 상황이 됐지만 산업 전체로 보면 여전히 성장성도 높고 그 케이스는 그냥 그 회사의 문제라고 보는 게 맞겠죠.
음, 어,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투자 유치 실패로 인해서 시장 자체가 매출이 줄어들고 성장세도 둔화됐거나 아니면 마이너스로 가거나 이럴 때가 문제인데 여전히 시장 자체는 견조하다는 거잖아요.
음, 음, 네.
성장률은 얼마나 될까요?
시장 자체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계속 성장을 하는 것 같고요.
어, 그럼 뭐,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칠십, 팔십 퍼센트 이렇게 올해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장만 보면 투자자들이 worst case가 나와서 좀 이 시장을 좀 잘못 볼까 봐 말씀드리는 건 여전히 이십, 삼십 퍼센트의 시장 성장이 있다는 건 산업이 그렇게 성장하는 건 뭐 아주 드문 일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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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고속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다 하는 거고, 그중에 잘하는 회사인 디버는 그보다 월등히 아웃퍼폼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연성장률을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실제로 투자자들도 좋아하죠, 디버는.
음, 음. 어, 네, 맞습니다.
최근에 투자도 받으셨나요?
지난 유월 달에 저희가 브릿지 투자를 한 번 더 받았고요.
음.
네.
음, 투자 유치가 어렵다는 이 시기에 어떤 포인트에서 그런 분들이 투자를 했을까요?
<laughs> 저희는 사실 투자를 막 몇백억 이렇게 받지는 않거든요.
음,
몇백억 받지 않았다라는 얘기는 사실 그만큼 필요가 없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수익 구조가 좋다는 얘기네요.
수익 구조라기보다는 저희는 물리적인 거점을 우리가 직접 마련을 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리고 네, 직원들도 직고용하는 구조가 아니고 다 크라우드 소싱이라는 그런 방식, 일반인들이 배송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공유 재원을 이용을 해서 하는 비즈니스고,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수익을 계속 마련을 하고, 그다음에 당일 배송 같은 경우도 경쟁사들하고 가격 경쟁으로 해서 우리가 매출을 성장시키는 이런 부분이 아니라 충분히 수익이 나는 그런 비즈니스들만 우리가 가져오고 있거든요.
비용 구조가. 투자비가 많이 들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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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비가 적게 들고 투자비도 적게 들고. 음, 다시 정리하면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그리고 비용 구조는 투자가 많이 필요하거나 또는 고정비가 많은 구조도 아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어느 정도 볼륨이 성장하면 수익 구조도 상당히 좋은, 말씀하신 대로 변동비도 비례해서 많이 증가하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네. 네. 음,
우리가 대부분 크라우드 소싱하고 중개를 통한 수수료가 대부분이고, 그게 추가로 뭐 주문이 많이 늘었다고 해서 우리가 변동비가 증가할 구조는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네. 음, 음, 네.
그게 투자 포인트네요. 그죠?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우리는 이제 디포스트라는 걸 또 갖고 있거든요.
음,
이 디포스트라는 게 기업의 핵심 문서 수발실을 우리가 관리를 하는 건데, 이게 보면 이제 물류의 허브이기도 하고 게이트웨이이기도 하거든요, 기업에.
음.
그러면 여기를 누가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업의 물류를 누가 ownership을 갖느냐, 이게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기업, 기업 배송 수요가 있는데 그게 수요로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거에 실제로 허브가 될 만한 디포스트를 일단은 거점을 확보하고 그거를 통해서 들어가는 것, 나오는 것들이 다 되니까 실제로는 그걸로 우리가 lock-in을 할 수 있네요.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아, 네. 현재 그런 개소들이 한 서른다섯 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서울에 아직은 좀 작네요.
네. 어, 네. 조금 공격적으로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좀 있어서 요즘 시점에 조금 공격적으로 가는 게 맞는가라고 해서 단계를 조금 조심스럽게 가고는 있습니다.
음, 내년에 얼마? 음, 음. 근데 그게 뭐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 비용 구조도 변동비를 많이 줄여주겠네요.
음, 네.
그죠?
네네.
배달할 때도 그 거점을 활용할 수도 있고, 음, 음, 받을 때도 뭐 그 거점을 활용하고, 그죠?
어, 실제로 그렇게 거점을 활용을 해서 하는 곳들도 있고요. 네. 아, 네.
음, 그리고 픽할 때도 거기 가서 픽하나요?
어, 네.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모든 배송 물량들은 디버를 통해서 나가게 되죠.
음, 음, 아, 우리의 허브가 디포스트가 되네요.
네. 네. 그리고 뭐 일반 택배뿐만 아니라 모든 배송 부분들이 다 디지털로 관리가 되다 보니까 기업 입장에서도 상당히 관리 포인트가 편해지게 되고요.
음, 음, 사내 벤처로 시작해서 이제 몇 년 됐죠?
만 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음,
그래서 삼 년까지 초기 스타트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한테도 우리는 이제 초기 스타트업 아니야.
음.
우리는 정말, 어, 이제 바다로 나가야 돼.
직원이 몇 분이나 되죠?
정규직 직원들은 한 마흔다섯 명 정도 되고요. 이제 현장 디포스트에 있는 계약직 직원들이 일부 있어서 한 육십오 명 정도 됩니다.
아이티 역량도 많이 필요하겠어요.
아이티 관련 인원도 한 열두 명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디포스트하고 우리 고객들, 그 다음에 수요자들을 쓰는 그런 앱 등등을 우리가 다 개발하고 운영하시는군요.
음, 네. 네. 이미 개발한 플랫폼을 계속 고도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주문들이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한 고도화가 실시간으로 계속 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 주문이 늘어난다라고 해서 이 부분들을 케어하는 운영 직원들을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늘릴 수가 없으니까 운영 직원들은 현재 수준으로 가되 이걸 얼마나 더 자동화를 시킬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고 그 부분을 플랫폼에 녹이고 있죠.
내년 후년에 회사의 비전이나 목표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얼마 전에도 오 개년 계획 뭐 이런 것들을 내부적으로 같이 임원들하고 고민하고 준비했는데요. 어, 한 오 년 정도 이후면 우리가 천억 이상의 매출을 하고 내년 말부터는 비이피가 달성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장에서 지금은 이제 퀵 서비스라고 하지만 앞으로는 디버라는 서비스가 보편적 서비스로 brand name이 되지 않을까, 조만간에. 그리고 디포스트 같은 경우도 모든 이제 기업의 문서 수발실이라고 하지 않고 어, 디포스트라는 이런 brand name으로 보편적으로 알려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뭐 얘기해 보시니까 어때요?
두어 잔 마시고 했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laughs> 아쉬움.
<laughs> 외모는 사실은 제일 어려 보이는데 최고령자시네요, 그죠?
어, 대표를 하면서 좋은 게 다른 스타트업들 대표들 만나잖아요. 그러면 막 이십 대 대표들도 많고 삼십 대 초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제 나이를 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도 저를 동등한 세대로 봐주는 것 같다라는 착각?
음, 저희가 은행권 청년 창업재단이잖아요.
네.
그래서 청년의 정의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는 청년은 물리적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결국은 그 사람의 그런 정신, 마음 상태가 얼마나 젊냐의 문제지, 이십 대 늙은이도 있고 칠십 대 청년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한 칠십이 돼도 청년처럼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칠십 대 청년이 돼서 디버의 배송 파트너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네요.
음. <laughs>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디버 덕분에 용돈도 벌고, 그리고 뭐 돌아다니면 또 활력도 생기고, 많은 분들이 디버의 배송 파트너로 지원해 주시면 좋겠네요.
음, 음. 네, 저희 깨알 정보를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배송을 그날 다섯 시까지 완료를 하면 그날 입금을 해드려요.
아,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뢰성도 더 올라가게 되는 것 같고 정말 하루하루 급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분들한테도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기업한테 돈 받기 전에 먼저 돈을 주시는군요.
어, 네, 맞습니다.
그건 좀 파격적이긴 하네요.
네.
캐시 플로우에 조금 부담은 되겠네요.
어, 네, 부담은 되지만 뭐 그렇게 큰 부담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아, 그 하루 이틀 차이니까 나중에 뭐 하루에 한 십억씩 매출이 나면 그건 조금 부담이 되겠다, 그죠?
네. 아, 어, 또 근데 모 스타트업을 보니까 그런 또 단기 자금을 또 <laughs> 지원을 해주는 스타트업이 있더라고요.
<laughs> 아, 매출 채권 기반의 대출 그런 게 있죠 또.
음, 네, 음,
아, 역시 이미 조사를 많이 하셨군요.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아까 제가 그 얘기는 못했는데 사실은 이런 서비스가 일종의 우리의 고용 창출 효과도 굉장히 크잖아요.
네, 어, 네,
그리고 실제로 추가적인 수입이 필요한 분들에게 좋은 대안이 되고 있고, 그런 면에서 디버와 디포스는 굉장히 가치 있는 사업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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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직고용하는 저희 직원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gig economy 시장에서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의무적으로 고용산재를 들게 돼 있거든요. 지금 법적으로. 그래서 저희한테 고용산재 들고 계시는 분들도 수천 명이 됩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보험 혜택을 받으시고 안전하고요, 그죠?
그분, 네네. 네, 실제로 사고가 났을 때 산재도 처리가 된다는 거죠.
음, 음, 디버가 진짜 브랜드가 대표적인 대명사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 제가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 조금이라도 음, 기대하고 싶네요.
음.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아유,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